2023년부터 벌금 폭탄 조심하라고요? 안녕하세요. 전국 곳곳의 숨은 혜택까지 알려드리는 전국 정책자랑입니다. 2023년부터 바뀌는 벌금 목록, 놓칠 수 있는 점, 조심해야 할 점까지 꼼꼼하지만 핵심만 담아서 딱 5분 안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듣지 않아서 생활 속 사소한 일들로 벌금 폭탄 맞고 후회하지 않도록 꼼꼼히 기억해 두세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요. 내년부터 새롭게 추가된 벌금과 확대된 벌금들이 생겨납니다. 정말 사소한 것들로 말이죠. 한마디로 올해 번 돈 내년에 벌금으로 탕진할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2023년에 바뀌는 벌금 제도 5가지 알려드릴게요. 하나, 도로에서 운전할 때 앞지르기 방법을 위반하면 벌점 10점에 승합차는 범칙금 8만 원, 승용차는 범칙금 7만 원. 우선 앞지르기를 하려고 차선을 변경할 때는 방향 지시 등을 켜야 합니다. 여기까지는 참 당연한 이야기죠. 하지만 이건 정말 모르셨을 것 같은데요. 도로교통법 제21조에 따르면 모든 차의 운전자는 앞지르기를 할 때 항상 앞차의 좌측 차선으로 통행해야 합니다. 앞차의 우측으로 통행해 앞지르기를 하면 범칙금을 내야 합니다. 그동안 앞지르기 방법을 위반해도 별도로 단속을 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2023년 1월부터 고속도로 도로교통법이 새로 개정되면서 앞으로는 단속에 직접 잡히지 않더라도 위반 사실이 타인의 사진이나 블랙박스 영상으로 입증이 되는 경우에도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정말 더, 더, 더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둘, 고속도로 1차로에서 계속해서 정속주행하면 범칙금 4만 원에 벌점 10점. 지정차로제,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고속도로의 맨 왼쪽 차선인 1차로는 추월할 때만 이용해야 하는 앞지르기 차로입니다. 그래서 보통 비워두는 차선이 바로 1차선인데요. 추월하지 않을 거면서 정속주행으로 1차선을 계속 달리면 위반 행위가 됩니다. 이 행위 역시 앞으로는 사진이나 영상으로 위반 사실이 입증되면 과태료를 낼 수 있습니다. 셋! 전세, 월세 등 임대차 계약 후에 거짓 신고하면 과태료 100만 원, 30일 안에 신고 안 하면 과태료 최대 100만 원, 보증금 6천만 원, 월 임차료 30만 원을 초과하는 주택 임대차 계약 시 계약 체결일로부터 30일 안에 계약 당사자의 인적사항이나 임대료, 계약기간 등의 내용을 신고해야 합니다. 내년 5월 31일까지 계도기간이라 그 전까지는 꼭 신고하셔야 하는데요. 계도기간이 지난 2023년 6월 1일부터는 가차없이 과태료가 부과될 예정입니다. 그러니 그 전까지 임대차 주택 소재지 관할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방문 신청하거나 부동산 거래 관리 시스템으로 온라인 신고하세요.
넷, 관세사 시험을 고의로 방해하거나 부당한 영향을 줄 경우에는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내야 합니다. 다섯, 2023년 5월부터 어린이 공원 등 금주구역에서 술을 마시면 과태료 5만 원. 아직은 고양시에서만 시행 예정인 정책인데요. 2024년부터는 원주시도 이러한 과태료를 부과할 방침이라고 하네요. 음주로 인한 폐해를 줄이기 위해 금주구역 지정은 앞으로도 늘어날 것 같은데요. 정말 조심하셔야 하는 게 오늘 알려드린 대부분이 일상에서 쉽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란 겁니다. 운전 습관이나 생활 습관에 주의하셔서 벌금 부과 대상이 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전국 정책 자랑에는 모두를 위한 다양한 정책이 있으니까요. 구독해주시면 도움된 정보 많이 많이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